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요즘 저의 일상은 보통 운동으로 시작해요. 아침에 습관적으로 TV를 켠 후에 오전 9시쯤 TV 스위치를 끄고 머그잔에 남은 커피를 급히 마셔버립니다. 동네 헬스장에 다니기 시작한 지 벌써 반년이 됐어요. 일주일에 2번 정도 파트타임 일 가기 전에 가죠. 사실 전 원래 테니스부였어요. 운동을 좋아했죠. 그런데 결혼하고 가정주부가 되면서 10kg나 살이 쪘어요. 남편이 제 복스러운 팔뚝을 만지작거리며 놀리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우리 부부는 결혼한 지 5년이 다 되어가요. 아이는 아직 없어요. 제가 살도 갑자기 많이 쪄서 여자로서의 매력이 없는 걸까요? 관계를 가지지 않은 지는 오래됐어요. 그래도 우리는 사이좋게 지내요. 주말엔 맛있는 걸 먹으러 가거나 여행도 가고요. 헬스장에 가면 운동복으로 갈아입어요. 요가할 때 입는 것 같은 쫀쫀한 발목까지 오는 긴 레깅스에 브라탑을 입죠. 배는 좀 나오지만 그래도 딱 붙는 옷을 입으면 피부를 보여주면 자연스럽게 몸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긴 머리를 포니테일로 묶고 에어로빅 교실에 들어가면 낯익은 얼굴들이 보여요. 대부분 저처럼 전업주부들이에요. 젊은 강사 선생님이 격렬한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면 우리도 따라하죠. 40분이 지나면 땀을 뻘뻘 흘리게 돼요. 그러다 어느 날 한 남자분이 제가 떨어뜨린 타올을 주워주셨어요. 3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갸름한 얼굴의 남자분이었죠. 부끄러워서 얼른 감사 인사를 하고 도망쳤어요. 그 후로 매주 화요일마다 그분을 보게 됐어요. 그분은 에어로빅 교실 밖에서 운동하시더라고요. 헬스장 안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서로 볼 수 있었죠. 가끔 눈이 마주치는 것 같기도 했어요. 착각인가 싶었지만 횟수가 많아지니 의심이 들더라고요. 어느 날 우연히 같이 귀가하게 됐어요. 그분이 먼저 수고하셨어요. 지금 돌아가시는 길이세요? 라고 말을 걸어오셨죠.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져서 역까지 같이 걸어갔어요. 그분 이름이 성민 씨더라고요. 저보다 2살 많은 36살이시고 마사지 가게에서 일하신대요. 저녁부터 손님이 많아서 낮에 헬스장에 다니신다고 해요. 접객업을 하셔서 그런지 대화가 술술 잘 통했어요.
제가 어깨 결림이 심하다고 했더니 그분 가게에서 마사지를 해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무료라고 하셔서 다음 주 화요일에 가기로 했어요. 당일 가게에 갔더니 저 말고는 손님이 없었어요. 성민 씨가 운영하는 가게더라고요. 가게는 작았지만 발리 느낌의 인테리어에 4개의 방이 있었어요. 긴장됐지만 고급 리조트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은은한 음악과 아로마 향기가 퍼져 있었죠. 저를 기다리고 계셨던 성민 씨는 개인실로 안내해 주셨어요. 수건 같은 원단의 가운을 건네주시며 이것만 입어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당황스러웠지만 뭐라고 말하면 이상한 분위기가 될까봐 그냥 따랐어요. 침대에 옆으로 누우라고 하셔서 그대로 했어요. 성민 씨의 손이 제 어깨를 부드럽게 주물러 주었어요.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는데 전혀 아프지 않고 기분이 좋았어요. 역시 전문가구나 싶었죠. 어깨부터 시작해서 팔뚝, 허리까지 전신 마사지를 해주셨어요. 정말 잘하시네요. 이렇게 기분 좋은 건 처음이에요 라고 말했더니 특별 옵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네, 부탁드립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성민 씨가 아로마 오일을 바꾸고 특별 마사지를 시작하셨어요. 불안보다는 기대가 컸어요. 몸 안에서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었죠. 그 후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성민 씨의 가게에 가고 있어요. 헬스장 대신이죠. 효과가 정말 좋아요. 회사에서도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화장품 바꿨냐고 물어볼 정도로 피부에 윤기가 돌아요. 남편에게도 더 상냥해졌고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피곤하시면 마사지 한번 받아보세요. 저처럼 인생이 달라질지도 몰라요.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었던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